현석아, 내가 9월 14일이 무슨 날이라고 했지?
그래서 내가 준비했잖아.
<laughs> 큰 소리로 얘기해볼래?
누나 생일 축하해.
<laughs>
하나, 둘, 셋, 넷.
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누나의 생일 축하합니다. 우! 잠깐, 소원을 먼저 빌고 불어야지.
내 소원은 현석이가 오늘 해외 선물에 해자도 안 꺼냈으면 좋겠어요. <laughs>
아, 그러면 해자는 안 꺼내고 선까지만 할게.
돈 많이 벌게 해주세요. 돈 많이 벌게 해주세요. 뭐 더 없어?
내가 오늘 또 다른 선물을 가지고 왔어. 미국 이야기.
큰 거 미제? 미제?
<laughs>
<laughs> 선물 미제야? 나 미제 좋아해.
해외 선물 이야기. 해외 선물에 선물이 들어가잖아. 그러니까 진짜 선물이지 그거.
소원은 바로 그냥
<laughs> 우리가 그 저번 주에 중국 이야기를 했잖아. 근데 또 중국 하면 또 빠질 수 없는 게 미국이란 말이야.
완전 반대, 정반대의 나라 아니야?
양국의 정부의 확연한 스탠스 차이가 있지. 중국은 규제.
어?
그리고 코로나 터졌을 때 걔네가 막 엄청나게 경기 부양을 하지는 않았어. 근데 미국은 최근에도 이제 4천조 경기 부양책을 또 쏟아내려고 그러고 있단 말이야.
사천조? 아, 진짜 그만한 돈이 있단 말이야?
아, 천조국이잖아. 그 미국이라는 나라는 돈 걱정을 할 필요가 없는 나라야. 달러 그냥 찍어내면 되는데. 중국은 지금 사실 서비스업 기반의 나라가 아니잖아. 제조업 기반이잖아. 근데 제조업 지수가 폭락해서 폭락. 중국이 굉장히 폐쇄적이잖아. 그래서 중국에서 제일 처음에 코로나가 터졌을 때 지네 나라가 봉쇄를 못 시켜서 전 세계로 확진자가 퍼졌는데 나라는 봉쇄를 해버린 거야. 그래서 걔네는 지금 굉장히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어. 중국이 제조업 기반이다 보니까 제조업 지수가 이제 폭락을 하면은 그 나라의 경기가 그렇게 썩 좋지 않다는 거잖아.
응.
근데 미국도 제조업 지수가 둔화되기 시작은 했는데 그냥 살짝 이렇게 꺾인 거고 중국은 이렇게 꺾였어. <laughs> 그게 가장 큰 차이지. 그리고 사실 미국은 제조업 기반이 아니잖아. 걔네는 서비스업 기반이고 소비하는 나라잖아. 달러를 마음껏 찍어서 그 달러로 소비를 해주는 나라다 보니까 제조업 지수가 별로 상관이 없어. 그래서 미국하고 중국하고 상황이 정반대인데 미국은 지금 또 고용도 좋아지고 있어.
와, 걔는 왜, 뭐 했는데 왜?
그러니까 미국에서 경기부양책은 계속 한다라고는 하지만 직접 현금을 쥐어주진 않잖아. 그 전에는 실업자들한테 돈을 줬잖아. 300만 원씩 매달 주니까 300만 원 받으면 누가 일을 해?
응.
나 안 해. 그래가지고 일자리 고용 쇼크가 왔는데 고용 개선이 계속 안 되다가 올해 이제 하반기 들어가지고 더 이상 돈을 안 줘. 돈이 없으니까 일을 해서 먹고 살아야 되잖아. 그러니까 이제 고용이 개선이 되고 있는 거야.
그래서 오르는 거라. 어. 그럼 지금 미국 경제에는 문제점이 없어?
가장 큰 문제가 아직까지 코로나가 계속 나오잖아.
그거는 뭐 전 세계적인 문제지.
근데 미국이 전 세계에서 코로나 확진자가 제일 많이 나오니까 문제가 뭐냐면 백신을 50%가 넘게 접종을 했는데 그래도 10만 명이 넘게 나오네. 이게 더 큰 문제가 뭐냐면 이제 돈을 더 이상 안 풀잖아. 그러니까 경제봉쇄를 못해. 코로나 확진자가 나와도 경제봉쇄를 하면은 또 다시 그 짓을 해야 되는 거야.
아,
또 돈을 풀면은 또 부동산 폭등, 주식시장 폭등. 이제 사람들이 그 투자를 몰랐던 사람들도 깨달았잖아.
맞아.
아, 돈 풀면 부동산 무조건 오르고 주식 무조건 오른다. 그럼 이제 투기판이 되는 거지. 그러니까 사실 그 금융당국에서도 어떤 통화정책이나 그런 거를 이전과 똑같이 못. 그러면 진짜 자산 버블 현상이 일어나서 결국은 경기가 망가지거든.
그래서 그런가? 미국에서 막 스태그플레이션 막 이런 얘기도 있던데. 지금 그러고 있는 거야? 아니면은 그럴 것 같아야?
지금 그쪽 방향으로 가고 있는 거죠. 내 월급은 그대로인데 물가는 다 오르잖아. 옛날에 시장 보면 몇만 원 나왔는데 지금 시장 보면 그냥 10만 원이 넘어.
정말 미국의 스태그플레이션이 와. 그러면은 또 다시 한번 미국 증시도 망해?
무조건 망하지. 그러면 거의 대공황급으로 확 내려가. 그래서 지금 이 하반기에 소공황이 올 수도 있다 그러거든.
우리가 그럼 어떻게 해야 돼?
우리가 하는 건 이제 자산 다 팔아야지.
팔아야 된다고?
그러면 이제 무조건 현금 보유지.
그래도 해외 선물은 해도 되는 거 아니야?
그럴 때 해외 선물을 해야지. 증시도 자산의 일종이잖아. 그러니까 부동산이랑 증시는 오르는데 경기는 침체되는 거야. 근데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대공황이나 소공황이나 나는 안 올 것 같다. 오늘 한 줄평 정리를 하면은 계속 이제 미국은 롱 포지션, 매수 포지션이고 중국 같은 경우는 계속 숏 포지션. 왜냐면 중국 경기랑 미국 경기랑 봤을 때 미국이 너무 월등하게 좋아. 소공황이랑 대공황은 지금과 마찬가지로 그게 올 가능성은 굉장히 낮다는 거야.
그래서 당분간 미국 증시는 롱이다.
롱이다. 롱이다.
자, 그럼 우리 이제 다시 한번 one more time 한 번 더 생일 축하 노래 시작!
생일 축하합니다.
10번 불러 오늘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